이거 몬스터는 매번 먹을 때마다 느끼는 건데 먹으면 먹을수록 진짜 무슨 향수 맛이 나는 것 같아. 오늘도 지금 여기 금강지를 왔거든요. 네, 다른 포인트로 왔습니다. 좀 위성 지도를 보고, 컴퓨터로 위성 지도를 좀 보고, 괜찮지 않을까 하는 곳에 지금 왔는데, 지금 다른 angler 한 분이 낚시를 미리 하고 계십니다. 어떻게 생각해보면, 야, 이거 금강지에서 괜히 덩어리 손맛을 맛봐가지고 계속 금강지에 오게 되는데, 낚시를 하면서 매번 느끼는 거지만 이 배스 낚시가 정말 쉽지 않다라는 거. 이 포인트도 잘 봐야 되고, 배스의 습성이라던가, 또 웜의 운영, 액션, 또 릴, 로드, 스펙, 라인, 운영법, 지형에 따른 캐스팅. 진짜 제 유튜브 댓글들을 쭉 보고 있는데 많은 분들이 다 응원을 해주시고 조언을 해주셔서 너무 감사한 것 같아요. 아무튼 오늘 새로운 포인트이기 때문에 천천히 한번 지역을 보면서 상황에 맞는 운영법으로 한번 멋진 배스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허. 여기 뭐 물 차면 좋을 것 같은데? 이런데 뭐 던져봐 줘야지 또. 그죠? 물이 좀 많이 차면 굉장히 좋아 보이는 포인트네요. 금강지가 의외로 크더라고요. 그래서 어제 좀 위성 지도를 보면서 매번 똑같은 곳을 가는 것보다는 새로운 곳 좀 탐사를 해서 낚시를 하는 것도 재밌을 것 같아서 오늘은 새로운 곳으로 나왔습니다.
어? 주웠다. 오, thank you. 누가 놓고 가셨네? 안에서 지금 애들 바이트 하는 소리가 들리는데, 물어! 히트! 아, 천천히. 자, 한 마리 나왔죠? 사이즈 괜찮고. 아, 빠졌다, 씨. 내가 훅 세트이 약간 약한 것 같아요. 이게 UL대라서 그냥 천천히 퉁 하고 올린 건데 좀 챔질을 강하게 해야 될 것 같아요.
또 비가 옵니다. 야, 이게 뭐 내가 낚시만 하면 금강지에서 내가 낚시만 하면 이렇게 비가 오니? 아, 씨, 참. 지금 한 5분 전에 정말 귀한 입질을 받아서 랜딩 중에 털려가지고, 아, 이게 챔질이 진짜 이게 팔에 씨 문제가 있나 내 팔? 아, 비가 오전에 왔다가 오후에 멈춘다라는 소식이 있습니다. 그래도 양이 많은 것 같지는 않고 이 비가 지금 배스들한테 어떤 영향을 줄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지금 온 포인트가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. 일단은 그냥 오픈 워터보다 어떤 그냥 캐스팅하고 그냥 감고 이런 느낌보다는 이런 장애물들, 이런 커버들 안에 이제 공략을 해서 이 배스를 만나는 게 더 재밌지 않나 라는 개인적인 생각? 네, 찾아다니면서. 턱! 턱! 아, 저 안에 있는데. 저기 캐스팅이 안 된다. 미안하지만. 입질, 입질. 우와! 개흥분했다. 개흥분했어. 블루길인가 보다. 아씨, 진짜 잘 들어갔는데.
잘 들어갔는데. 안 들어가, 안 들어가. 안 나와주네. 아, 한 마리 안 나와주냐? 야속하다, 야속해. 네, 어떻게 한 마리를 안 나와주지? 야속하구만. 아, 끝났어. 아, 야, 진짜 오늘 낚시 배스들 너무 할 정도로 반응 안 해준다. 와, 지금 시간이 몇 시야? 11시입니다. 11시. 6시부터 와가지고 11시 동안 낚시했는데 딱 한 마리 입질 들어왔고 바늘털이로 털렸고, 아, 오늘은 좀 이 커버 쪽에 조금 안쪽으로 no sinker 쉐드웜으로 좀 넣어서 이게 좀 바이트를 좀 받아보고 싶었는데, 저희 그냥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이 배스들이 지금 반응이 없어요. 네. 지금 안에 제가 볼 때는 오늘 여기 금강지 좀 또 다른 포인트에서 지금 낚시를 했는데 깊은 곳, 뭐 오늘 다 해봤습니다. 뭐 UL 때 지그 헤드, 뭐 지그 헤드, 뭐 쉐드웜, 그리고 여기 프리 rig 해가지고 다 해봤는데, 아, 진짜 이거 뭐 너무 냉정하다, 배스들. 예, 아니면은 뭐 제가 오늘 실력이 안 되는 거겠죠. 실력이 미흡해서 안 나오는 것 같은데, 오늘부로 금광지를 한 번, 두 번, 세 번, 네 번째 오는 것 같은데 맞나? 첫 번째 왔고 두 번, 세 번, 네 번째 오는 겁니다. 네 번째. 네 번째인데 오늘은 좀 다른 포인트에서 좀 낚시를 해보았고, 거의 뭐 오늘은 낚시라기보다는 캐스팅 연습? <laughs> 캐스팅 연습만 주구장창 한 것 같네요. 비가 멎어가지고 조금 계속할까 했는데 배가 너무 고파서 오늘은 좀 철수를 하고, 금광지 이 배스들 다음에 다시 한번 또 만나러 와야 될 것 같습니다. 아무튼 오늘도 계속 낚시를 하면서 이 캐스팅의 중요성, 내가 원하는 곳, 계속 커버에 꽂혀 있어가지고 지금 오픈워터보다 막 구석구석 막 이렇게 집어넣는 게 그 사이사이로 들어갈 때 그 쾌감 있죠? 내가 원하는 딱 그 포인트에 탁 넣었을 때 딱 그 아실 거예요. 낚시하시는 분들, 그죠? 이럴 때 공감 딱 거기에서 바이트가 퍽! 이건데, 오늘 배스들이 컨디션이 안 좋은 것 같습니다. 아무튼 뭐 이만 철수를 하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여러분들한테 재미난 낚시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항상 안전한 낚시하시고요. 즐거운 낚시하시길 바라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